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아이오닉 파이브가 오늘 오후 네 시에 베일을 벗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할지 긴 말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내연 기관이 없는 친환경 전기 자동차인데요. 아이오닉이란 이름은 새로운 에너지를 만든다는 이온과 유니크를 합친 이름으로 전동화 경험, 새로운 진보의 의미를 담았다고 하죠. 전작에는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있었는데요. 이번엔 전기차로만 나옵니다. 여러분, 왜 이번 아이오닉은 뒤에 파이브가 붙을까요? 바로 아이오닉을 전기차의 브랜드 네이밍으로 채택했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 기아 케이 쓰리 파이브 세븐처럼 차량 세그먼트를 의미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씨유브이, 식스는 세단, 세븐은 대형으로 나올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확실한 건 이제 전기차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신기술, 첫 번째는 바로 새로운 플랫폼인데요. 이 지엠피 플랫폼은 최적화된 모터와 배터리 구조를 갖췄다고 하죠. 사백 볼트의 일반, 팔백 볼트의 고속 충전 시스템으로 십팔 분만 충전해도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요. 완충 시에는 사백십에서 사백삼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다고 하고요. 놀라지 마세요. 오 분 충전으로 약 백 킬로미터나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 제로백은 오 점 이 초, 최고 속도는 이백육십 킬로미터를 달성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거기에 사륜 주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high response 모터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모터가 두 개 들어갑니다. 후륜에도 하나, 전륜에도 하나. 또 이번 아이오닉에선 모터를 하향 배치해서 앞뒤 중량 배분과 저중심 설계가 가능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향상시켰다고 하죠. 서스펜션은 후륜 multi-link가 들어가고요. 통합형 드라이브 axle도 적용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테슬라처럼 롱 레인지 버전과 일반 모델, 기본형과 경쟁형으로 나뉘어 다양한 배터리 팩을 갖춰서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번에 전기차를 한번 입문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전기 충전소가 어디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현대에서 만든 하이차저 앱을 이용해보시면 집이나 회사 근처에 충전소가 어디 있는지도 바로 볼 수가 있고 길 안내, 예약 등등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아이오닉을 구매하실 분들은 하이차저를 꼭 설치하세요. 자, 일단 디자인부터 자세히 볼까요? 디자인은 이상엽 상무님이 담당해 주셨는데요. 새로운 모빌리티 경험과 미래 세대, 이전에 없던 이동 경험을 제시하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하죠. 가장 눈에 띄는 거는 parametric 픽셀 디자인입니다. 현대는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를 통해서 새로운 디자인 요소를 parametric 픽셀로 정했는데요. 정사각형의 픽셀 포인트는 디지털과 아날로그 감성을 더한 디자인을 뜻하는데요. 이름처럼 이미지를 구성하는 최소 단위인 픽셀까지 신경을 써서 시각화한 것으로 앞으로 전기차 라인업의 디자인 시그니처가 될 것이라고 밝혔죠. 픽셀 포인트는 전조등, 후미등에서 볼 수가 있는데 현대에선 미래 전기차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완성했다고 하죠. 전면에 clamshell 후드를 적용해서 seamless하면서 깔끔하고 일체감을 주는 디자인 포인트가 보여지네요. 자, 측면을 보시죠. 가장 눈에 띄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네 번째 포인트, 국산차 최초의 카메라 미러입니다. 제 이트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이드 미러가 거울이 아닌 카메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럼 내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운전자 도어 안쪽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실시간으로 후측방의 교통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에선 이 시스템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사각지대까지 완전히 제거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트론 때 시승을 해봤지만 맨 처음에 어색함이 있을 뿐 조금만 시승해보시면 금방 적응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약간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아이오닉은 저가 트림에선 거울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십 인치 아이오닉 파이브 전용 휠이 눈에 띄는데요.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모습을 형상화한 듯한 역동적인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거기에 아반떼와 투싼을 연상시키는 현대의 디자인 철학, sensuous sportiness를 담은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 윈도우 라인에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가 적용되어 고급감까지 선사해줍니다. 직선으로 뻗은 모노코크 디자인과 넥소에서도 선보였던 히든 도어 손잡이로 도어 손잡이가 숨어있는데, 이 문은 운전자가 차키를 갖고 다가가면 손잡이가 자동으로 노출이 되는 형식이에요. 거기에 오토 플래시 지원, 자동과 수동 두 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아주 짧은 overhang과 무려 삼 미터에 달하는 휠베이스인데요. 이는 팰리세이드보다 무려 백 밀리미터나 더 긴 사이즈예요. 확실히 전기차는 이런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는 부속품이 많지 않다 보니까 공간 확보에 굉장히 용이하죠. 그래서 이 열까지 성인이 타도 넉넉한 무릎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후면을 볼까요? 역시나 픽셀 디자인의 후미등이 눈에 띄는데요. 트렁크 공간은 오백삼십일 리터, 이 열 폴딩 시에는 천육백 리터까지 확장이 된다고 하죠. 심지어 차 앞쪽 후드 안에도 작은 트렁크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이동해볼까요? 제 눈에는 내관을 나타내는 키워드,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깔끔, 심플, 컴포트하면서 넉넉한 실내 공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여러분 눈치채셨죠? 국산차 최초로 조수석에 leg rest가 들어갑니다. 허벅지 받침을 얘기하는 건데요. 외산차 중에서는 씨포 카투스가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 국내 최초로 leg rest가 들어간다는 거. 덕분에 여러분들이 쉬실 때 훨씬 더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장점은 아무래도 공간이겠죠. 평평한 플로어를 통해서 자신에게 꼭 맞는 넓고 최적화된 실내 공간을 구현했는데요. 이 열 동승자도 무선 충전기와 트레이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열 시트는 다양한 각도의 reclining을 지원하는 건 물론 앞으로 당길 수도 있기 때문에 편의성까지 한층 더 올라갔네요. 한 대의 차를 두 명 이상 사용할 때 용이한 시트 메모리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운전자마다 최적의 자세를 간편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을 보면 디지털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일체감을 주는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는 똑같아 보이죠? 스티어링 휠도 D컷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 조작부 부분도 터치 시스템으로 보여줍니다. 다만 저 하단부에 있는 봉처럼 생긴 게 뭔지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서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에 유니버설 아일랜드로 리클라이너 시트를 통해 완전히 젖힐 수가 있는데요. 현대에선 편안하게 거실에 누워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한다고 하죠. 다른 것보다 출시가 되면 바로 가서 누워보고 싶네요. 친환경 차인 만큼 친환경 공법 가죽, 재활용 원사, 바이오 페인트 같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고요. 실내 컬러는 영상으로 보여지는 건 두 가지, 브라운과 그레이입니다. 실내 컬러가 정말 이쁘네요.
신기술 다섯 번째, 바로 이십 배 강력한 외부 전력 공급 시스템인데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배터리 팩에 내장된 전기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브이투엘 기술이 적용됐다고 하죠. 즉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통해서 노트북 등의 소형 전자제품을 넘어 훨씬 더 전력 소모가 큰 가전기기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마치 차를 보조 배터리처럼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산에서 런닝머신 뛰는 건 오버 아닌가? 브이투엘은 Bike to Load의 약자인데요. 고전압 배터리에 저장된 에너지를 외부로 공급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즉 캠핑 쪽 분들에게는 굉장히 호의적인 기술일 것 같아요. 콘센트는 일 열 좌측 하단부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제네시스에서 선보였던 에이알 증강현실 기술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에이치디에이 투가 탑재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물론 스마트 크루즈, 자동 차선 변경, 코너 진입 시 감속, 능동 충돌 방지, 자율주차는 대각선 주차와 평행 주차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출시일과 가격인데요. 네 시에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쉽게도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서도 정확한 가격과 출시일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다가오는 이십오일 오전 열 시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요. 트림별로 출시 일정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륜은 사월, 사륜은 오월 달에 출시한다고 해요. 일반형과 택시도 나오는데 그건 유월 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가격. 실구매 가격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서울 기준 삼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얘기가 지배적인데요. 출시 가격은 트림에 따라 오천 초반에서 오천 중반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여기서 전기차 보조금이 들어가죠. 서울 기준 국고 보조금 팔백만 원, 지자체 보조금 사백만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총 천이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삼천만 원 후반대 금액으로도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선택하신 똑똑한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부는 올해부터 전기차 육천만 원 미만만 보조금을 전액 지원하고 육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까지는 반, 구천만 원 이상은 지원하지 않기로 했죠. 그래서 테슬라가 정말 아슬아슬하게 가격을 맞췄잖아요. 만약에 이 예상 출시가로 나온다면 저는 그래도 가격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거기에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 대상으로 오백 분을 뽑아서 아까 말씀드린 브이투엘도 무료로 장착해준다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즉 브이투엘은 기본이 아니라 옵션이란 얘기죠. 자, 이렇게 아이오닉 파이브를 빠르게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호의적으로 봤는데요. 기존 틀에서 계속 벗어나려고 하는 그 모습 자체가 굉장히 도전적이어서 좋았고, 디자인도 여태까지 현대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보여준 게 아닌가 싶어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이제 앞으로 전기차의 시대가 도래한 만큼 점점 더 수요는 증가할 텐데요. 대한민국 최고의 자동차 회사인 현대가 부디 타 회사에 뒤처지지 않는, 아니 그보다 더 앞질를 수 있는 차별성과 경쟁력을 갖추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다른 차는 몰라도 아이오닉 파이브만큼은 빠르게 실물 보여드리고 시승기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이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빠잉!